자, 오늘은 저희가 앞에 보이는 이 캣냅을 막아낼 겁니다.
오하!
메초야, 우리가 이 캣냅을 막을 수 있겠지?
네! 너무 무섭게 생겼지만 그래도 성공해야지요.
뭐 가까이 가볼까?
저도 못 가겠어요.
와, 진짜 무섭게 생겼다. 허리가 왜 저래? 일단은 우리가 오늘 저 캣냅을 막아야 되니까 집을 지어야 될 거 아니야. 한 이 정도쯤이면 되겠지?
완전 멀어요.
여기다 어떤 걸 지을 거냐면 고양이잖아.
네.
캣타워를 지을 거야.
근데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완전 귀엽게 짓는 거 아니에요?
아유, 저 캣냅도 어차피 고양이니까 캣타워를 지으면 좋아할 거란 말이야.
좋습니다.
그치 그치. 그리고 또 캣타워가 왜 좋냐? 올라오는 동안 우리가 화살로 쏠 수가 있어.
오, 그런 방법이 있군요.
그치. 캣타워를 짓기 위해 나무가 필요할 거 아니야.
네.
나무로 쭉 올려.
올라가.
올라가. 요 정도.
좋습니다.
그리고 캣타워는 울퉁불퉁하잖아. 여기다가 평평한 데 하나 만들어주고 요쯤에다가 점프맵 이걸 밟고 올라와야 되는 거야.
오, 캣냅에게 미션을. 호이, 호이.
그치 그치. 이런 식으로 저기까지 올릴 거야.
오케이.
자유롭게 올려보자고.
네.
자, 저희는 이렇게 캣타워를 완성해냈습니다. 이제 여 아래서 점프맵을 클리어하고 올라온 다음에 사다리를 쭉 타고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계단을 올라가고 덩크로 타고 올라가야지 집입니다. 메초야, 캣냅이 어떤 걸 싫어하는지 혹시 알고 있니?
네. 캣냅은 고양이니까, 아, 물을 싫어해요.
그치, 물! 정확히는 샤워를 싫어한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저 캣냅을 강제로 샤워를 시켜버릴 거야.
오,
어떻게? 내가 또 방법이 있지. 샤워 함정이라고 들어는 보셨나요, 다들?
뭐죠?
마그마 블럭을 이렇게 쭉 깔아줘.
샤워인데 마그마 블럭이요?
아유, 뜨끈하게 샤워해야지.
아,
차가운 물로 샤워시킬 순 없잖아, 고양인데.
그렇군요.
자, 마그마 블럭을 설치했으면 이 위에다가 command block을 하나 만들어줄 거야.
오,
그리고 여기 어떤 영어를 적냐? summon을 적은 다음에 마인크래프트를 적어줘요. 그리고 라마를 넣어요. 라마 침을 넣습니다, 정확히는.
왜?
그리고 반복형으로 만들어줘요. 완료로 해주면
우와, 색깔이 바뀌었어요.
색깔 변했지?
네.
여기 위에다가 redstone 블럭을 설치해주면 이렇게 샤워기처럼 물이 나와.
우와, 가까이 가기 싫어요.
<laughs> 이거를 이제 쭉쭉 붙여주면 돼.
그때 달이님, 저는 저희 집 인테리어를 하러 갈게요.
어? 아, 알겠어, 알겠어. 근데 가기 전에 한번 샤워하고 가.
싫은데 내가 왜?
<laughs>
기분이 이상해요. 갈 거야.
어때, 어때? <laughs> 괜찮지?
갈 거야. 별로예요.
이렇게 캣냅을 나오자마자 샤워를 하는 거지. <laughs>
악마 같은 사람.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샤워기에서는 캣냅이 절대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부터는 진짜 캣냅을 죽이기 위한 함정을 만들어 줄 겁니다. 어떤 함정이냐? 바닥으로 두 칸 정도 파고 내려가 줍니다. 그리고 함정을 설치해줘요. 티가 하나도 안 나. 나도 몰라 이거는. 여기 아래로 떨어졌을 때 샤워도 하고 용암에 빠지는 느낌으로 가줄까 합니다. 메초야, 너는 물 좋아해?
나? 저는 펭귄이니까 좋아하죠.
오, 그래? 그럼 샤워할래?
나? 싫어요.
<laughs> 왜?
싫어요.
어, 진짜.
어떤 펭귄이 라마침으로 샤워하고 싶어해요?
너는 다를 수도 있지.
같아요, 저도.
그래? 아쉽네. 표지판으로 물이 흐르지 않게 만들어줘요. 자, 물을 위에다 설치했으니까 이 아래다가 또 구멍을 파줘야 됩니다. 더 내려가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용암 양동이를 부어줘요. 메초가 물 좋아한다 했으니까 여기서도 메초를 샤워시켜도 좋아하겠죠?
응?
아니 물이야, 물. 따뜻한 물.
따뜻한 물이요? 전 차가운 물이 좋은데.
아, 괜찮아. 가끔씩 따뜻한 물에 샤워한 다음에 때도 밀고 해야지.
펭귄 때밀면 아파요.
어, 그래?
뭔가 불안한데.
처음 알았네. 메초야, 인테리어 얼마나 남았어?
거의 다 했어요.
기대도 돼?
예.
오, 자신 있나봐. 뭐야.
자신까진 아니지만. <laughs> 네.
기대한다. 그래도 캣냅이 빠졌을 때 빠져나갈 수 있게 구멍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여기 위에다가 사다리를 설치해 줄게요. 메초야, 잠시만 와볼래?
네. 알겠습니다.
일로와봐, 일로와봐.
뭐야 이거?
무시하고 와, 무시하고 와.
와!
<laughs> 이렇게 함정을 만들어냈습니다. 감쪽 같죠?
다린데, 다린데?
어? 더 재밌는 생각 났어. 여기 빠졌을 때 포탑들한테도 맞는 거야. 여기 아래다가 포탑을 설치해주는 거지.
지금 조수 빠뜨려놓고 나 무시하는 거야? 갈 거야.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거 여기 빠지는 순간 운이 좋으면 이길 수도 있다. 여 뒤에다가 어떤 걸 만들어줄 거냐? 고양이가 싫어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쓴 약을 되게 싫어하거든, 양이들은. 그래가지고 약을 좋아하는 마녀를 설치해줄 거예요. 마녀 함정은 어떻게 만드냐? 마녀를 여기 안에다가 한 마리 넣어줍니다. 메초야, 일로 와봐.
뭐야 저거? 뭔가 가기 싫게 생겼는데.
아이, 와봐, 와봐. 괜찮아. 겁 안 내도 돼.
뭔데요 이게? 저 마녀 아니.
뭐 특별한 건 아니고 마녀라고. 마녀가 우리 팀이 될 거야. 이렇게 마녀 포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독이야. 나 또 실험 대상이 아닐 거야.
화력은 좀 약하지만 이런 포탑을 여기다가 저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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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10개 정도 만들어줄게요. 메초야, 똑같이 만들어줘.
예.
도와줘.
난 당했는데.
자, 저희는 마녀 포탑을 한 10개 정도 만들었습니다. 아, 근데 참고로 매초야, 이 마녀들은 우리도 공격해.
나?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잘 피하면 되잖아. 그 정도 피지컬 안 돼?
마녀야, 나 좀 살려줘. 다리님이 나를 또 괴롭힐라 하잖아.
매초야, 일로 와봐. 우리는 이제 함정을 하나 더 만들 거야.
예. 뭔데요?
이게 무슨 함정인지 알 것 같아?
이거 표창같이 생겼다, 표창.
표창인데 변기야.
변기요? 이게 어디 봐서 변기예요?
들어가봐. 빨려 들어간다?
뭐야?
나오기 힘들지?
안 나가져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빨려 들어가는 변기 물을 만들어줄 거예요.
안 해줘요, 오지 말고.
그냥 지나가면 가볍잖아. 솔직히 마녀 한 마리씩이라서 가볍게 지나간단 말이야.
꺼내달라고요!
기다려봐. 나오게 해줄게. 일단 매초부터 꺼내줄게요.
아니, 내가 물고기야! 아우!
<laughs>
아, 그만해요.
이 변기를 여기다가 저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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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만들기 간단하니까 매초도 한 5개 만들어 볼래?
알겠습니다.
변기 함정들을 7개 만들어줬어요. 근데 매초야, 우리가 이제 절반 했다는 걸 알고 있어?
나? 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요. 너무 멀잖아요, 집이.
그래서 멀리한 이유가 사실 있어.
다리님은 계획이 있군요.
다 계획이 있지. 너 대포라고 알아?
대포요?
대포를 쏠 거야.
아, 그래서 멀리한 거군요.
그치? 만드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줄게.
네.
이러면 끝이야. 간단하지?
끝이에요? 간단하다.
중계기를 하나, 둘, 여기는 하나.
오, 여기 넣었습니다.
TNT 넣어봐. 발사한다.
네.
하!
우와!
이렇게 발사가 되는 거야.
우와, 짱 멀리 가요.
그치? 이거를 이제 무한적으로 만들어주면 돼. 설치해주면 무한 발사가 되는데 지금 발사해도 괜찮겠지?
저기 앞에 다 파일 것 같은데요.
아, 몰라! 발사해!
우와!
<laughs>
무한이다, 무한!
이렇게 무한 발사를 만들 수 있는 거지.
오, 다리님, 자동 채굴기가 완성됐어요.
응? 그러네. <laughs> 자동적으로 바닥을 파네. 자, 이렇게 무한적으로 발사를 할 수 있는 대포를 4개 정도 만들까? 5개 정도?
많이 만들면 좋죠.
만들자, 만들자!
네.
자, 저희는 이제 포탑 이렇게 4개를 설치를 했고요. 여기다 함정을 더 추가해 줄 겁니다. 저걸 만들면서 생각을 한 건데 타워에다가 포탑을 만들어줘요. 마녀도 공격을 하고 포탑도 공격을 하고 일석이조인 느낌으로.
완전 효율 2배네요.
그치, 그치. 그리고 얘네가 쭉 들어왔을 경우 발바닥도 따가워야 될 거냐. 나 이거 톰과 제리에서 많이 봤거든. 제리가 톰한테 압정을 많이 뿌려.
그런 느낌이군요.
그래가지고 압정도 여기다가 설치를 많이 해줄 겁니다.
완전 티 하나도 안 나요.
그러네? 이게 살짝 잔디랑 똑같아요, 색깔이. 매초야, 설치해, 막 설치해, 막 설치해.
알겠습니다.
꼼꼼히 안 해도 돼. 대충해, 대충해. 울퉁불퉁 있는 게 더 짜증나거든. 이제 레고도 바닥에 떨어져 있을 때 울퉁불퉁 있잖아.
생각만 해도 아픈데요.
이 정도면 사실 충분한 것 같아요. 뭔가 지저분한 잔디 느낌이네요. 그리고 레이저는 어디다 설치할 거냐? 여기 들어올 때 여기다가 레이저를 설치해 줄 겁니다. 뿅! 자, 이렇게 레이저도 간단히 설치해주면 어느 정도는 준비된 것 같은데 뭔가 데미지를 한 방에 크게 주는 게 필요할 것 같단 말이야. 매초야, 데미지를 크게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다리님!
음?
그러면 지뢰가 어떠신가요?
지뢰?
네!
내가 지뢰를 한 번도 안 써봐서 그러는데 일로 와볼래?
예?
밟아봐.
또 제가 테스트 대상인 걸.
아! 아니, 한 방에 죽는데?
너무 아파요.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그러면 여기가 뚫렸을 때 여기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지뢰들을 설치해주는 거야.
다리님, 내 조수가 터져 죽었는데 너무 태평하신 거 아니에요?
어? 아, 괜찮아?
늦었어요.
<laughs> 이 정도면 여기서 밟을 수밖에 없을 거란 말이야. 오케이, 모든 준비는 끝났다. 매초가 인테리어한 거를 한번 볼게요. 따라라라라. 오!
다리님, 다리님. 뒤에 보세요, 뒤에. 제가 여기서 캣냅에 관한 조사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
뒤에. 아, 캣냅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었다. 이건 뭐야?
이거는 저희가 정면으로 싸우게 될 수도 있어서 아이템을 준비했어요.
다이아 갑옷으로?
네.
이렇게까지 하면 우리 직접 싸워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저희 활밖에 없는데 그거 너무
아, 나 검 있는 줄 알았어. 물량동이는 뭐야?
캣냅이 물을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가까이 왔을 때 이걸로 이제 못 오게 <laughs> 하면 되죠. 아!
오케이, 그럼 진짜 모든 준비는 끝났다. 저희는 이제 캣냅을 불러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초야, 간다!
네.
하나, 둘, 셋!
무서워.
뭐 막혀있는데? 뭐야?
뭐야?
나, 막아, 도망가, 도망가! 이쪽으로 유인해야 돼, 이쪽으로. 오, 샤워한다, 샤워한다, 샤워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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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아, 라마치 맛이 어떠냐?
그래, 라마치 맛이 어떠냐? 근데, 오, 함정에 빠졌죠? <laughs>
살짝 구경을, 아!
너무 빨리 올라와? 오, 온다, 온다, 온다! 매초야, 일로 도망쳐!
도망쳐!
아야, 앞쪽 조심해!
네.
야, 앞쪽이 안 보이는데? 여긴가?
이게 우리한테 안 좋아졌네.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이쪽으로 쓱쓱쓱.
매초야, 빨리 와!
제 벌써 저기까지 왔어요.
짱 빨라! 아직, 아직?
됐다.
대포를 지금! 지금 쏴!
야!
대포 발사! 대포 맛이 어떠냐?
어떠냐, 빠졌다!
함정에 제대로 빠졌지? 한번 구경 가볼까? 이거 한번 빠지면 못 나오거든.
구경, 구경.
매초야, 떨어뜨려, 떨어뜨려! 화살 쏴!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화살 쏴 떨어뜨려야 돼!
이젠 넌 싱크홀로 가는 거다!
점점 깊숙이 빠질걸!
효과 좋은데요?
<laughs> 효과 직방이야! 매초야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러니까요.
오늘 우리 깨는 거 아니야?
헤헤헤. 이러다가 언젠가 죽겠죠. 하하하.
우리 뒤로 가서 준비하고 있자. 우리 올라가자.
네. 지뢰 조심.
지뢰 조심, 지뢰 조심.
지뢰 조심.
구경해볼까? 어? 야, TNT가 다 됐는데?
예.
야, TNT 더 넣어놓지.
너무 부족했나봐요.
캣냅 안 보여. 근데 죽었나? 안 올라오는데? 죽었나 본데?
설마 저희가 이긴 건가요?
이긴 거 같은데!
<laughs> 아, 아니네.
캣냅 살아있네.
어디 왜 계세요?
괜찮아, 우리한테 지뢰가 있어.
나 화살로
지뢰가 캣냅을 죽여줄 거야. 밟아라. 지뢰 밟아라. 지뢰 밟아라.
쨍쨍쨍쨍쨍.
지뢰 밟아라.
뭐야?
야, 캣냅 가볍나?
고양이라서 설마. 잠깐 뚫었어요! 뚫었어요!
아이씨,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 아래에서 좀 준비를 할게. 아, 저기 있네. 그래서 점프맵을 하고 있네요.
방해, 방해!
아하, 아파 죽겠지. 어떠냐? 이것도 상당히 아플걸?
호이! 호이!
엄청 아플 텐데. 떨어졌다. 바보. 그리고 또 여기서 레이저 찌지지지지지지지지지.
네, 캣타워의 맛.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가.
화살로 견제!
매초야, 올라가야 돼.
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왔어?
네, 저 있다, 저 있다.
떨어뜨려야 돼, 떨어뜨려야 돼, 떨어뜨려야 돼.
안돼, 안돼!
매초야, 도망가, 올라와.
뛰어요!
야, 근데 절대 안 죽는데?
어떡하죠? 역시 보스급의 몬스터라 그런가 봐요.
여기서 막아야 돼. 우리가 막아야 돼. 우리가 막아야 돼. 안 돼. 우리가 막아야 돼. 우리가 막아야 돼.
오지마!
떨어졌다.
여기서 물을 쓰고 제가
매초야! 매초야!
이야!
위험해!
죄송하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왜
올라온다! 오, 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잠깐, 잠깐.
도망가, 도망가!
다리님 도망치세요! 일로 와라!
매초가 죽었다. 모르겠지, 모르겠지. 나 여기 있으면 모르겠지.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패배를 했습니다.
졌어. 나름 열심히 했는데
야, 캣냅 진짜 세다. 한 방에 죽던데?
구구데이보다 센 것 같아요.
그니까. 그치만 오늘 이렇게 패배했으니까 다음에는 꼭 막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럼 구독 눌러줘요. 구독!